네, 주님, 우리의 찬양을 주의 병에 담으소서 찬송가 442장으로 하나님 앞에 영광을 올려드리겠습니다. 442장입니다.
저 장미꽃 위에 이슬 아직 맺혀 있는 그때에 귀에 은은히 소리 들리니 주 음성 분명하다. 주님 나와 동행을 하면서 나를 친구 삼으셨네. 우리 서로 받은 그 기쁨은 알 사람이 없도다. 그 청한 주의 음성 우는 새도 잠잠케 한다. 내게 들리던 주의 음성이 늘 귀에 쟁쟁하다. 주님 나와 동행을 하면서 나를 친구 삼으셨네. 우리 서로 받은 그 기쁨은 알 사람이 없도다. 밤 깊도록 동산 안에 주와 함께 있으려 하나 괴로운 세상에 할 일 많아서 날 가라 명하신다. 주님 나와 동행을 하면서 나를 친구 삼으셨네. 우리 서로 받은 그 기쁨은 할 사람이 없도다.
주님, 우리의 기도를 주의 병에 담으소서. 기도문으로 함께 기도하겠습니다. 하나님 우리 아버지여, 깊은 잠에서 깨자마자 부족한 자들의 마음을 강권하셔서 새벽 기도의 자리로 달려오게 하시니 무한 감사하나이다. 주께서 우리와 동행하시며 우리를 친구 삼으신 그 기쁨을 노래하게 하시니 무조건 감사하나이다. 주께서 연약한 자들에게 허락하신 새벽 기도의 사명을 오늘도 힘써 다하기를 소원합니다. 주님께 기도하며 예배하는 이 사명이 내 영혼을 살리고 우리 교회를 살리며 한국교회를 살리게 하는 이 사명임을 확인하고 오직 믿음으로 힘쓰는 새벽 되게 하옵소서. 세상은 점점 좋은 것이 많아져서 우리에게 선물로 주신 자녀 손들은 예수 믿고 살기가 참 어려운 시대를 살아갑니다. 세상의 달콤함에 빠져서 영적인 것에는 무관심한 세상에서 거룩한 주의 백성이 되어 그 믿음을 지켜가도록 부모된 우리가 더 많이 기도하기를 강청하나이다. 특별히 여름 행사를 통해서 다음 세대들의 신앙이 더 견고해지기를 기도합니다. 허탄한 것에 마음을 뺏기지 않게 하시며 마땅히 해야 할 일에 성실을 다하는 자녀손들이 되게 하옵소서. 섬기는 선생님들에게 은사를 더하여 주셔서 그 섬김이 천국에서 해같이 빛나게 하옵소서. 주께서 들려주시는 세미한 음성을 듣게 하시며 그 말씀으로 지팡이 삼고 막대기 삼아서 승리하는 하루가 되기를 소원하나이다. 군대에 간 아들들과 해외에 출타한 성도들의 삶도 주 안에서 평강하게 하옵소서. 나이찬 청년들에게도 목자가 되어 주셔서 돕는 배필을 선하게 만나는 축복도 허락해 주옵소서. 아무렇게나 살지 않고 주께서 주신 사명감으로 살아갈 줄 아는 자녀손들이 되게 하옵소서.
몸과 마음이 아픈 이들을 주께서 친히 안수해 주셔서 속히 회복되게 하옵소서. 부족하지만 우리의 기도 때문에 선교사님들이 힘을 얻고 얻기를 받기를 강청하나이다. 여러 가지 선교 현장에서 만나는 어려움도 넉넉히 이겨가도록 성령께서 강권하여 주옵소서. 우리 교회 때문에 농촌교회, 개척교회가 힘을 얻고 든든히 서가게 하옵소서. 전쟁과 가난 속에서도 우리나라를 여기까지 인도해 오신 주여, 앞으로도 위정자들을 비롯한 모든 국민들을 주장해 주셔서 끝까지 사랑하여 주옵소서. 악한 무리들이 틈타지 못하게 하시며 더러운 사상들이 입법화되지 않도록 주께서 이 나라와 민족을 다스려 주옵소서. 저 북한 땅을 긍휼히 여기시며 저 어둠의 땅에도 복음이 전파되도록 성령께서 강권하여 주옵소서. 하나님을 사랑하는 자, 곧 그의 뜻대로 부르심을 입은 자들에게는 모든 것이 합력하여 선을 이루어 주실 줄 믿습니다. 우리 주 예수 그리스도의 이름으로 기도합니다. 아멘. 하나님의 말씀 사도행전 28장 16절로 22절 함께 읽겠습니다. 우리가 로마에 들어가니 바울에게는 자기를 지키는 한 군인과 함께 따로 있게 허락하더라. 사흘 후에 바울이 유대인 중 높은 사람들을 청하여 그들이 모인 후에 이르되, 여러분 형제들아, 내가 이스라엘 백성이나 우리 조상의 관습을 배척한 일이 없는데 예루살렘에서 로마인의 손에 죄수로 내준 바 되었으니 로마인은 나를 신문하여 죽일 죄목이 없으므로 석방하려 하였으나 유대인들이 반대하기로 내가 마지 못하여 가이사에게 상소하며 내 민족을 고발하려는 것이 아니니라. 이러므로 너희를 보고 함께 이야기하려고 청하였으니 이스라엘의 소망으로 말미암아 내가 이 쇠사슬에 매인 바 되었노라. 그들이 이르되 우리가 유대에서 네게 대한 편지도 받은 일이 없고 또 형제 중 누가 와서 네게 대하여 좋지 못한 것을 전하든지 이야기한 일도 없느니라. 이에 대해 우리가 너희 사상이 어떠한가 듣고자 하니 이 파에 대하여는 어디서든지 반대를 받는 줄 알기 때문이라 하더라. 아멘. 바울 사도도 그렇고 우리도 그렇습니다만 종종 우리가 그런 생각을 합니다. 이런 일은 내 뜻대로 됐으면 좋겠다. 내 방법대로 됐으면 좋겠다. 누구나 그런 방법과 그런 뜻을 갖고 있지 않겠습니까? 그래서 내가 계획한 대로, 내가 뜻대로, 내 방법대로 척척 이루어지면 또 그것을 축복이라고 생각하기도 합니다만, 바울이 로마에 가는 걸 보면 바울의 뜻대로 간 것이 아니죠. 바울의 방법대로 로마에 가지 못했습니다. 바울은 자유의 몸으로 로마에 가서 거리거리를 다니면서 그의 성격대로, 그가 늘 하던 대로 그저 마음껏 복음을 전하는 것이 바울의 뜻이고 바울의 방법이었습니다만 바울은 그렇게 가지 못했습니다. 하나님의 뜻은 그가 죄수로 가는 것이었습니다. 몇 년을 참아야 됐습니다. 말도 안 되는 재판을 받아야 됐습니다. 그러니까 이런 우여곡절 끝에, 그리고 배를 타고 가는데 유라굴로 광풍을 또 맞이해야 됐고 죽을 고비를 넘어야 됐고, 그러면서 로마에 갑니다. 백부장의 감시하에 갑니다. 그러니까 바울의 뜻대로 간 게 아닙니다. 하나님의 뜻대로 간 겁니다. 바울의 방법대로 간 게 아닙니다. 하나님의 방법대로 간 겁니다. 오늘 말씀을 통해서 이 사실을, 이 진리를 우리가 깊이 마음에 깨닫고 기도해야 될 것입니다. 바울은 결국 로마에 가서 깨닫습니다. 아, 그렇구나. 하나님의 뜻이 이거구나. 하나님의 방법이 옳았구나. 내 뜻과 내 방법이 아니었구나. 여기 우리라는 것은 누가를 포함합니다. 참 누가는 정말 진실한 동역자였습니다. 정말 누가는 의사로서 바울 사도가 끝까지 순교할 때까지 바울 옆을 지킨 한결같은 동역자였습니다. 정말 누가를 생각하면 와, 바울 사도가 이렇게 마음껏 복음을 전하는 것도 의사였던 누가가 있었기 때문이죠. 자, 오늘 본 말씀 속에서 로마에 가서 바울은 지키는 군인과 함께 있었다. 이 군인과 함께 있었다고 그냥 그렇게 기록되지만 사실은 이 군인은 친위대입니다. 친위대. 왕을 보호하는 군사 한 10,000명 정도가 있었다고 합니다. 그 옛날에, 지금도 그렇습니다만 높은 사람들은 이렇게 보호하지 않습니까? 누가 해코지할 위험이 있으니까. 더군다나 왕을 누가 어떻게 할까봐 그 왕을 보호하는 친위대 군사들이 한 10,000명 되는데 그 중에 그들이 젊은이들입니다. 기록에 의하면 한 12년 동안 친위대를 하면은 자유인이 되고 귀족이 되고 노예였던 사람은 자유인으로 신분이 바뀌는 그런 특권까지 누리는 것이 친위대의 그 누리는 누림이었다고 합니다. 그러니까 이 군인이 나중에 로마의 최고 지도자들이 되는 거죠. 그 군인이 날마다 바울에게 와서 그냥 있는 게 아니라 손을 묶고, 바울의 손을 묶고 이 군인의 손을 묶고 서로 묶어가지고 함께 먹고 함께 가고 하루 종일 24시간 그 군인 한 명과 같이 생활하도록, 그 군인이 그 죄수니까, 바울은 죄수니까 바울을 이렇게 감독할 수 있도록 그런 제도가 있었던 거죠. 그래서 군인 한 명이 날마다 번갈아 가면서 바울과 함께 있고, 그 군인이 와서 소문을 들었지 않겠습니까? 아니, 독사에 어디 물렸어요? 독사에 진짜 물린 사람이요? 유라굴로 광풍 정말이요? 이거 이 소문이 났으니까 이걸 물어보고 바울은 또 복음을 전하지 않겠습니까? 그 한 사람을 하루 종일 같이 있으면서 그에게 복음을 전하고 그들이 나중에 결국 로마의 고위층이 되는 거죠. 그러니까 누구나 한 생명이 중요하지만 지도자 한 사람이 예수를 믿으면 그 영향력은 굉장한 거죠. 그렇지 않습니까? 어떤 군부대에 군목이 있습니다. 군부대에 교회가 있는데 군목이 가만히 보니까 대대장님이 장로님이더랍니다. 그 대대장님을 찾아가서, 대장님, 저 우리 주일날 우리 군부대 교회에 오셔서 이렇게 순서지만 이렇게 좀 나눠주십시오. 그것만 해주십시오. 그랬더니만 일반 사병들이 1등병, 2등병들이 교회 가면 대장님이 인사를 한다, 응? 안내를 한다. 이 소문을 듣고 아주 군부대 교회가 미어 터졌답니다. 그러니까 이 지도자급에 있는 사람이 한 사람이 예수를 믿는다는 것은 굉장한 영향력이 있는 거죠. 바울은 이 군사와 함께 군인과 함께 날마다 있으면서 1년이면 365명 아닙니까? 그 사람들에게 복음을 전하고 그리고 그들이 예수를 믿게 하고 그런 놀라운 역사를 이루어가는 것을 이제야 바울이 깨닫고, 아, 하나님의 뜻이 옳았구나. 내가 죄수로 오는 것이 맞았구나. 이것이 하나님의 방법이었구나. 내가 잘 참고 잘 견뎠구나 하는 사실을 깨닫게 됩니다. 오늘 기도 제목입니다. 주님, 내 뜻을 주님의 뜻에 맞추어 살게 하시옵소서. 이게 신앙생활입니다. 내 방법을 주님의 방법으로 고쳐가며 살게 하시옵소서. 주님의 뜻대로 이루어지게 하시고 주님의 방법으로 진행되는 것이, 그 방법에 순종하는 것이 우리의 신앙생활임을 깨닫고 그 방법대로 이루어지게 하시옵소서. 기도하고 승리하시는 하루가 되시기를 간절히 소원합니다. 기도하겠습니다. 하나님 우리 아버지, 우리의 뜻이 있습니다. 우리의 방법도 있습니다. 우리의 생각도 있습니다. 그러나 주님의 뜻으로 우리의 뜻을 고쳐갈 수 있게 하시고 주님의 방법이 무엇인지 성령께서 깨닫게 하셔서 그 방법을 따라 순종할 수 있는 우리의 신앙생활이 되게 하여 주옵소서. 그래서 주님의 뜻이 또 옳았음을 바울 사도처럼 우리도 고백하게 하시고 주님의 방법이 더 옳았음을 바울 사도처럼 찬송할 수 있도록 인도하여 주옵소서. 오늘도 우리의 생각과 우리의 판단과 모든 것을 주님의 말씀으로 통치하시고 운전해 주셔서 그 말씀이 지팡이가 되고 막대기가 되고 발의 등이 되고 길의 빛이 되는 오늘 하루의 삶이 되게 하여 주옵소서. 예수님의 이름으로 기도하옵나이다. 아멘. 주님 가르쳐주신 기도입니다. 하늘에 계신 우리 아버지, 아버지의 이름을 거룩하게 하시며 아버지의 나라가 오게 하시며 아버지의 뜻이 하늘에서와 같이 땅에서도 이루어지게 하소서. 오늘 우리에게 일용할 양식을 주시고 우리가 우리에게 잘못한 사람을 용서하여 준 것 같이 우리 죄를 용서하여 주시고 우리를 시험에 빠지지 않게 하시고 악에서 구하소서. 나라와 권능과 영광이 영원히 아버지의 것입니다. 아멘. 지하에 큰 물탱크가 있는데, 수조가 있는데요. 그것이 금이 가고 물이 새서 방수 처리를 했기 때문에 냄새가 올라오는 것 같습니다. 조금 양해해 주시면 감사하겠습니다. 자유롭게 기도하시겠습니다.